그러니까 경기를 풀어갈 줄 안다는 거죠, 선수들이. 네. 그러니까 일 점차 상황에서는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, 점 차이가 많이 나면 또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, 이걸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두산 선수들은 선수 개개인이 그 부분을 너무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네.
확실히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도 두 차례 차지를 하고 큰 경기 경험도 많이 쌓으면서 선수들 몸에 잘
그렇죠. 함께 뛰어들면서 더블아웃을 만들어낸 순간이었고요.
사실 잘 컨택했는데 이게 이제 이대호 선수한테 걸리면서 더블아웃이 됐어요.
예. 그러니까 김성훈 선수는 뭐 컨택할 만큼 좋은 타구가 됐던 것 같은데 이대호가 바로 그 타구를 낚아챘고.
주신다 그래가지고 나는 기다리고 있었지. 전에 왜 내한테, 어, 내한테 그때 뭐, 그때 한 보게 될 거라고 그래서 나는 그, 또 합의, 예.
누가 전화를 줘요? 아유, 선생님, 제가 전화해서 만나달라고 부탁을 해야 됩니까?
언제 부탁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는 또 저 가 있어 가지고 그렇잖아도 그 변호사에게 그 저 그 맡겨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.
아, 맡겨놓으면은 그러면은 뭐 전화도 없고 찾아보지도 않아도 되는 건가 보네요.
뭐 다른 아니 찾아보지 않는 게 아니고 말씀을 그래 하신 거예요. 저는 제대로 마음이 그래가 지난번에 전철 입구에서 타면서 통화를 했잖아요. 내가 그래서 매일 새벽 성질 내는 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
아, 저한테 지금 승질 내시는 거예요? 아, 통화하지 말까요, 그냥?
왜 그러세요? 내가 그 전화를 드리는 건 또 내 나름대로 저 그게 있어서, 예,
이거 보세요. 내일이 재판이에요. 오늘 전화해서 뭐, 뭘 얘기를 하려고요?
예, 예.
내가 전화 안 해서 전화 안 했다 그 얘기 하려고 전화했습니까?
어, 그 뜻, 그 뜻이 그런 게 아니고요.
그럼 그 뜻이 아니면은 다른 뜻을 얘기를 하세요.
제가, 예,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안 그래도 그, 저, 변호사 측에서 전화를 한번 해보라고 전화가 없다고 해서, 아, 그렇습니까? 나는 또 그렇게 맡겨놓고 해서 지난번에 한번 보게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
선생님, 저보다 두 배, 선생님 아들분이 아마 저랑 연배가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보다 세상 그렇게 많이 사신 분이 그걸 모릅니까?
다른, 예, 예. 예, 예.
변호사한테 맡겨놓으면은 그 일이 다 해결되는 거예요?
언제 일단은 서로 좀 내가 그런 상황이 못 되니까 사실 저도 마찬가지로 선생님한테 전화 드린 것도 내가 왜 그래 전화 안 했습니까?
왜 못 됩니까?
할 때 내가 그 무슨 낯짝으로 전화를 드리겠습니까? 그래서 내가 한 거야.
지난번에 전화하셨을 때 제가 그랬죠.
예, 예,
많이 힘드시죠? 그랬더니 선생님 저한테 많이 힘들어서 기도원 다니신다 그랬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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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지금도 그, 그, 그거에는 변함이 없어요.
예. 선생님, 그렇게 힘드시죠?
예, 예,
저는 얼마나 힘들까요? 저희 가족들 얼마나 힘들까요? 그거 못 느끼십니까?
알지요.
그런데 무슨 낯짝으로 전화를 드릴까요?
예.
그게 변명이세요?
언제 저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제가, 제가 전화를 드린 거 아닙니까? 제 나름대로.
예, 전화 주셨어요. 무슨 내용 때문에 전화 주셨습니까?
예, 예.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뭐 어떻게 방법이 없죠. 저 말씀을 하시는 게. 그거 나는 내대로 그, 저, 사실 지난번에 그런 일이 더 가고 난 뒤에 저도 뭐 제가 어떻든 간에 과실로 해가지고 그분을 갖다가 그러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아파서 저는 교회만 다녔지 제대로 그걸 못했습니다.
아, 네네.
그러다 그 바람에 예, 그래, 그래가지고 새벽마다 부광교회라고 여기 제 있는 이쪽에 나가고 있습니다.
자, 마음 아프셨어요. 마음 아프셨으면,
그래서 꼭 아침마다 그 새벽 여섯 시에 인사드리고 제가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고, 또 나는 내가 잘났다는 건 아닌데 그 저 내일이 뭐 그거라고 그래서 나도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변호사가 전화가 왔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남이 시켜서 전화하신 거지 지금 뭐 전화하실 이유가 없었던 거네요.
그래서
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.
아니, 이유가 아니고 들어보세요.
이거 보세요.
참 왜 그래 곡해를 합니까?
이거 보세요. 바, 상, 상황을 반대로 세, 생각을 해보세요.
예, 예, 예,
가족이 이렇게 됐는데 가해자가 한다는 얘기가 전화 안 드려, 무슨 낯짝으로 전화를 합니까?
예.
변호사가 전화를 해라 그래서 했습니다. 지금 그 내용 아닙니까?
아, 제 말씀을 좀 들어보세요. 제가 그런 상황에, 예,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다 필요 없고요. 지금 전화 주신 이유가 뭡니까?
뭐 어떻게 하려고요? 내일 재판장에서 볼 건데요. 왜요?
아, 보- 재판장에서 보는데 서로 저 뭐야 그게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내가 어떤 뜻인가 싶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.
뭐가 안 됐습니까?
뭐 서로 합의도 안 돼 있고 서로 조합에도 뭐가 예.
당연히 안 되죠. 저한테 뭐 전화 한번 제대로 했습니까? 찾아왔습니까? 사죄를 하러 왔습니까? 선생님 한번 저한테 진심으로 사죄하는 마음으로 저 찾아온 적 있으세요? 가족분 누가 온 적 있으세요? 아들 다 있죠? 누가 있어요? 더 할 얘기 있으세요? 뭐 변명 한번 더 대실 거 있으세요? 그냥 변호사 사고 변호사가 알아서 해주겠거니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?
일단 일차적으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선생님도 내한테 전화했다시피 한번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예 그러세요 하고 저도 지금 현재 다른 속세하고 단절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그렇
만날 거, 만나게 될 겁니다를 그럼 제가 전화를 드려서 아우 저 좀 만나 주시죠.
그때 말씀하셨잖아요. 예.
제가 얘기를 해야 됩니까? 선생님이 하셔야 됩니까?
아이고 참 그 얘기를 어떻게 자꾸 곱게 하세요. 나도 내 나름대로 이게
아, 국회 안 나가겠습니까? 지금 상황이? 이거 보세요.
그 참
사람이 죽었어요. 내 마지막 남은 가족 한 명이 죽었다고! 당신 지금 나한테 이렇게 얘기 못해. 내 얼굴 보고 얘기할래요, 그럼? 아니면 지금 볼까요? 변호사 데리고 와요. 같이 보게. 어떻게 할까요?
감정이 격앙되어 계시는데 나중에 통화합시다. 그게 나을 것 같네요.
당연히 격양되죠.
지금 예, 예, 예,
그때 제가 좋게 얘기했죠. 예? 그때 연락하셨어야죠. 지금 내일이 재판인데 지금 전화해서 뭐하러 전화를 합니까? 아예 하질 마시죠. 약 올리는 거예요, 지금? 변호사랑 통화하세요. 하셔서 지금 보던 아니면 내일 재판장에서 봅시다.
예. 알았습니다.